안녕하세요, 아빠곰TV 박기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차량은 제 앞에 있는 BMW X three 모델이고, X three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인기가 있는 수입 중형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오늘도 이제 도이치모터스의 이주용 주인님께서 이제 그 차량 협찬을 해주셨고요. 이쪽에 이제 연락처랑 같이 그 표시를 해드렸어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BMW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떤 차종이라도 상관없으니까 이쪽으로 연락 주셔가지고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X three 모델 보여드릴 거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X three 삼공이 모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제 엔진과 전기 모터를 이용해서 이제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시면은 주유구도 있고, 요쪽에 보시면은 충전구, 이렇게 해서 충전구까지 같이 있는 모델이에요. 이 차량 한번 어떤 매력이 있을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은 이제 전면부에 이제 BMW 상징의 그릴이 이쪽에 이제 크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이제 요즘 헤드램프 디자인들이 좀 얇게 디자인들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도 보시면은 이렇게 얇게 라인이 이제 잡혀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저 헤드램프가 아닌 일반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앞쪽에 뭐 전방 감지기라든가 이런 것들 뭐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은 이제 그 일반 BMW 차량하고 좀 다른 게, 요 마크에 보시면은 요 테두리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전기차라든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렇게 이제 전기가 같이 이제 적용이 된 차량에만 파란색 원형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요 차량 요 마크만 봤을 때도 어 요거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네 라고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디자인 보면은 굉장히 멋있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서 바라본 디자인입니다. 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많이 나와 있는 거고 출시된 지는 조금 됐기 때문에 아마 도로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일 거예요. 이 차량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과, 앞쪽과 뒤쪽 타이어의 이제 편평배는 다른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쪽 같은 경우에는 이사오 사오 이십 인, 이사오 사오 이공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후륜 같은 경우에는 이칠오 사공 이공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캐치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손을 이렇게 타면은 문이 열리고, 여기 이렇게 누르면은 문이 잠기고, 이렇게 잠기고 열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도어 캐치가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이 열도 일 열, 이 열 전석 전부 다 이렇게 리퀘스트 버튼이 작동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roof rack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이 옵션은 이제 차종 연식이라든가 이제 입항되는 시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옵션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말씀드린 이지용 주임님께 한번 연락을 주셔가지고 차량에 대해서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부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면부 모습입니다. 후면부 모습 보시면은 뒷모습도 굉장히 어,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고, 듀얼 머플러. 시-, 요즘에는 이 머플러 디퓨저가 실제 기능은 안 하고 그냥 멋으로만 이렇게 익스테리어 팩, 익스테리어 효과를 주기 위해서 해놓은 경우도 있는데, 이건 실제 머플러 디퓨저 기능을 하고 있는 거고요. 후면부 브레이크 등, 지금 요거 제가 파킹 등을 킨 상태인데 이렇게 면발광으로 예쁘게 들어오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트렁크 공간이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런 게 궁금하실 텐데, 트렁크를 열고서 보면은 트렁크 공간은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넉넉한데 요게 이제 조금 단점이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요쪽 아래 여기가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딱 여기까지 열어도, 열어도 별로 공간은 없습니다. 공간이 없고 여기가 턱이 요만큼이 튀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약간은 손해보는 곳이 있는데, 그래도 여기가 이렇게 보면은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막 넓지는 않지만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여기가 좁지는 않아요. 넓어가지고 막 물건을 여유롭게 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저, 트렁크 공간이 좁아서 조금 뭐 짐 실기는 어렵겠다 이런 것들은 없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샤워 아울렛 단자 이쪽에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뭐 걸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luggage 스크린 달 수 있는 공간이 이쪽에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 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육 대, 아, 사 대 이 대 사로 폴딩이 됩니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까지 시트 폴딩을 하게 되면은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사에 폴딩을 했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육십, 육 대 사 대 이 대 이, 사. 근데 요거는 이렇게 같이 움직이잖아요. 여기서 요것만 별도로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딱딱딱 사십, 이십, 사십 퍼센트로 해가지고 원하는 쪽만 이렇게 해서 시트 폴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폴딩을 하고 난 상태에서는 꽤 넉넉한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막 평탄화 작업이 돼 있는 그런 곳은 공간은 아니라서 보시면은 만약에 차박을 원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이쪽에 이제 뭐 평탄화 작업을 해야 될 수도 있겠지만, 이 차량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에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더 높아요. 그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반 내연기관 차들은 여기가 조금 낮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일반 차들, 그냥 일반 엑스 쓰리 모델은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이제 제일 그 궁금하실 부분 실내 공간이잖아요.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근데 보시면은 아웃사이드 미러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은, 아웃사이드 미러 이쪽에 보시면은 선이 이렇게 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two-way mirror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는 일반이고 여기는 약간 광각으로 왜곡져서 보여주는 부분이고, 여기 이제 후측방 경보기가, 후측방 경보 장치가 이쪽에 이제 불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게 운전석을 열고서 지금 실내를 바라본 모습이고, 도어 트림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돼 있고, 요 윗부분도 이제 보시면은 가죽 소재 마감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도어 트림 쪽 소재 마감은 어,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문 조절하는 스위치라든가 이런 부분들 여기 다 동일하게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창문 여는 스위치들과 함께 이쪽 바로 위에 트렁크 여는 버튼이 이쪽에 있다 보니까는 트렁크 열 때 좀 더 편리하게 딱 위치를 잡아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래쪽에 도어 포켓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이렇게 보면은 전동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는 앞으로 뒤로 등 각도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lumbar support 여기 척추 받침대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로 조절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요거 앞에 허벅지 받침대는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 핸들 같은 경우에도 요거는 이제 수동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핸들을 조정을 하는 겁니다. 실내 한번 좀 더 타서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어, 네, 지금 차량 탑승을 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three spoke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서도 보시면 BMW 로고 사이드로 이렇게 파란색 띠가 둘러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차라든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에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되어 있는 로고고요. 좌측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speed limit 사용을 할 때 쓰는 그 핸들 리모컨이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음성 명령이라든가 통화, 볼륨, 미디어 볼륨 올렸다 내렸다 하는 버튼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정보 시인성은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운행 중에 이쪽에 보면은 이제 그 차 표시가 있잖아요. 여기서 앞에 차량 있다든가 이런 것들을 이쪽에 이제 그 차량의 운행을 할 때 앞쪽에 뭐 차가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정보를 이쪽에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운행에 아무래도 조금 도움을 많이 주는 기능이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헤드램프 조절하는 장치 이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 보면은 이제 왼쪽으로는 이제 방향지시등이라는 방향지시등 조정하는 레버가 이렇게 있고 원터치 turn signal lamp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꾹 누르면은 계속, 그 다음에 한 번만 톡 하면은 세 번 이렇게 되는 거고, 우측에 보면은 이제 와이퍼 조절하는 레버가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핸들에서 보시면은 가운데 여기 아래 열선 스위치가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이쪽에서 이제 열선을 껐다 켰다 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바로 이쪽으로 보면 이제 선 바이저가 있는데, 선 바이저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거울이 달려 있고, 거울이 열리면 바로 이제 조명 켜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닫으면은 꺼지고 켜지고, 거울은 여기 이제 화면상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거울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저는 제 얼굴이 꽉 차게 나오지는 않네요. 이렇게 보시면 나오려나? 이렇게 보시면은 제 거울이 꽉 차게 나오진 않아요. 요건 제가 얼굴이 큰 것도 이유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빼서 옆으로도 이렇게 해서 놓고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앞에서 이렇게 놓고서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선 바이저가 있고요. 실내 조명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그 돼 있고요. 썬루프 여는 스위치도 이쪽에 있는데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와, 저 뒤에까지 전체적으로 다 열리다 보니까 개방감이 상당히 좋게 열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열면은 실제 썬루프가 열리는 구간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한 요 정도? 이렇게 많이 열리지는 않는데 어차피 썬루프를 전부 다 열고 다니시는 것보다 개방감 때문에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개방감 자체는 와, 상당히 넓게 이렇게 열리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닫고 tilt up만 할 때는 위로 이렇게 tilt up 닫고 sunshade 이렇게 하면은 닫히는 거고요. 어, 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에스오에스 버튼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면은 요거 이제 내비게이션, 제가 지금 카플레이를 연결을 해놨는데 카플레이도 무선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요거 상당히 편하게 그냥 핸드폰 주머니에 놓는 상태에서 이렇게 연결이 가능하고요. 요 홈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 이제 그 BMW 메뉴가 나오는데 요게 손으로 탁 그 쉽게 잡히는 위치에 있기도 하지만은 요런 차들의 장점이 요런 그 조그 다이얼이 있기 때문에 요 조 다이얼로 모두 다 조절이 돼요. 여기서 보면 제가 이걸로 돌리고 왼쪽 오른쪽 위 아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조절을 하면은 여기서 보면 어플카, 내비, 컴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미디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뭐 라디오, 블루투스 오디오, 스크린 미러링, 스크린 미러링, 애플 카플레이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이 할 수 있는 메뉴가 있고, 이쪽 콤 메뉴 가면은 이쪽에서 이제 카플레이에서 전화, 뭐 모바일 기기, BMW 어시스턴트, BMW 메시지 이런 것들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곳이 있고요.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은 이제 BMW 순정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해서 목적지를 검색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설정하는 거 보시면은 뭐 주행 정보라든가 차량 상태, 충전, 냉난방 계획, 설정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여기서 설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 아래 뭐 어플들 보면은 여기 이제 BMW 앱 자체에 뭐 설치되어 있는 앱들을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에어 송풍구, 송풍구가 이렇게 이제 자리를 잡고 있고 가운데 조석 쪽 앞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비상, 비상등 스위치와 요거는 이제 지능형 안전 시스템 에이다스 설정을 할 때 쓰는 버튼들이 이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고, 요거, 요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에이다스 구성, 뭐 정면 충돌 경고, 측면 충돌 경고, 차선 이탈 경고 이런 것들을 이제 하는 거고요. 제가 여기 운행을 하면서 잠깐 타봤는데 이런 이제 조향 간섭이라든가 차선 이탈 경보, 요거 차선 이탈에서 이제 잡아주는 기능이 어, 꽤 잘 잡아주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기능 꽤 만족스러운 기능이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면은 이제 공조기 버튼들이 있습니다. 통풍 시트라든가 뭐 통풍 시트라든가 스키 찼을 때, 그러고 열선, 오토 버튼, 그 다음에 온도 조절하는 거, 온도는 좌측 우측 따로 있고요. 바람 방향도 좌측 우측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 세기는 여기서 하나로만 조절이 되고, 공조기 창 버튼이 이쪽에 바람 세기 올리고 내리고 온도, 조수석 조온도 따로 이렇게 해서 설정 가능하고, 일단 꺼볼게요. 그 다음에 내기순환, 외기순환, 에어컨 메뉴, 에어컨 메뉴를 누르면은 여기 내비게이션에 이렇게 이제 나와요. 여기서 나와서 뭐 독립식 냉난방 이런 것들 설정하는 거라든가, 냉난방 시스템 컨트롤, 그 다음에 시트 힌더 분-, 시트 히터 분배 이런 것들은 이제 보면은 뭐 여기서 보시면 운전석 쪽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보이시죠? 요거를 어떻게 꼭 눌러서 아래쪽으로 집중을 할 건지, 위하고 아래, 등하고 이제 아래쪽에 같이 할 건지, 아니면 등 쪽으로만 할 건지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동승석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운전석과 동반자석 이렇게 해가지고 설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돼 있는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뭐 그 옆에는 이제 뭐 통-, 조수석 통풍 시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고, 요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조절할 때 쓰는 버튼이고, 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해요. 그리고 요 버튼 하나로 통-, 운전석 시트와 통풍 시트 이렇게 해서 통풍과 열선이 이제 버튼이 동일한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도 조금은 특이한 점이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버튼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디오 버튼은 이제 뭐 볼륨, 모드, 밴드, 라디오, 뭐 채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뭐 전곡, 다음 곡 이런 것들이 있어서 여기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근데 대부분 아마 여기 핸들 리모컨을 사용을 해서 여기서는 아마 그렇게 크게 많이 사용을 안 할 것 같긴 해요, 기능들을. 그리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컵홀더와 여기 이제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유에스비 A 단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슬라이딩식으로 열고 닫아서 여기를 이제 좀 깔끔하게 보관을 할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변속기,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그 전자식 변속, 전자식 변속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후진, 파킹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파킹 버튼 눌러서 이제 파킹을 하는 거고, 차체 자세 장치 끄는 거, 뭐 이제 주차 보조 기능 작동하는 거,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배터리를 충전할 때 따로 콘센트를 안 꽂아도 요 버튼을 눌러서 이제 자가적으로 자가 충전할 수가 있고, 제가 충전 버튼을 눌러놓고 왔는데 지금 한 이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한 제가 처음 탔을 때는 영 킬로미터였는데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간 것 같아요. 충전이 꽤 많이 된 상황이고요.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는 버튼들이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 이쪽에 있고요. 파킹 브레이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iDrive 컨트롤러 이쪽에 있는데, 요거는 실제 써보면은 되게 편해요. 되게 편하기 때문에 요거 한번 있는 차 타셨던 분들은 없는 차 타시면 조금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콘솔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냥 적당한 수납 공간에 이제 그 콘솔 박스가 자리가 잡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뭐 유에스비-C 포켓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그 외에 특별한 거는 따로 적용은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 상태가 제가 지금 딱 운행하는 상황이고, 이 상태 그대로 한번 놔두고 한번 내려볼게요. 일단은 조수석 쪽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뒷좌석 보여드려볼게요. 조수석에 보시면 여기 글러브 박스 열고서 이쪽 이제 공간을 사용할 수 있고, 마감은 기본 마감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도 똑같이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서도 허벅 이렇게 받침대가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이 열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지금 운전하는 자세, 제가 정자세로 운전하기 때문에 조금 앞으로 붙여놓고 세-, 운전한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저거 덩치가 큰데도 제가 운전하는 자세고요. 이 열 시트 보시면은 도어 트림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 커튼 수동식으로, 수동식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커튼이 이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을, 가죽 느낌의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포켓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시트백 포켓이 고무 그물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armrest 이렇게 해가지고 armrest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컵 홀더 이렇게 해서 이제 컵 홀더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사용을 안 할 땐 이렇게 닫아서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열, 이 열도 이제 에어 송풍구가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여기서 바람을 막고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고, 열선, 그 다음에 온도 조절도 따로 할 수 있고, 바람 방향 이런 것들 모두 조절을 할 수 있는 그 스위치들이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유에스비-C 포켓이 두 개가 자리를 잡고 있고요. 한번 자리에 앉아서 보여드려 볼게요. 어, 요 차 지금 제가 딱 탑승을 했는데 헤드레스트 제 높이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앉으면은 머리가 여기 이렇게 살짝 닿는데, 제가 앉은 키가 크기도 하고 여기 이제 머리를 약간 세워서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딱 닿았을 때 불편한 느낌은 없고요. 근데 조금 단점이 등 각도 조절이 안 돼요. 등 각도 조절이 안 되다 보니까는 그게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고 아쉬운 부분이고요. 또 이렇게 센터 armrest 딱 펴놓고 이렇게 팔 딱 걸고서 가면은 그래도 편안하게 이제 뒷좌석에서도 편안하게 탑승을 해서 갈 수가 있고, 발 공간도 보시면은 넉넉합니다. 아래 공간도 넉넉하고 여기 이제 방석 쪽 받쳐주는 부분도 꽤 편하게 잘 잡아주기 때문에 어, 실제로 탑승을 하고서 어딜 간다 그러면 꽤 편안하게 이제 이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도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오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네, 오늘 저랑 같이 함께 BMW X three 삼공이 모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살펴봤고요. 어, 차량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빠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